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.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.
안녕하세요. 응. 그거 읽어줘? 응. 응 말고 네. 응. 그렇지. 메소 꿀꿀 돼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응. 강아지. 얘는? 고양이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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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오. 오늘 엄마랑 아빠 결혼기념일이야. 축하해주세요. 박수 쳐주세요. 문 닫는다 이제? <laughs> 또 간다. 또 간다. 조용히 열어보자.
도둑이냐고.
왜 이렇게 좋아해 엄마 아빠 침대를? <laughs> 옷은 왜 이래? 그렇게 좋아해요. 한슬아, 한슬아. <laughs> 어때? 응. 맛있어? 응. 엄마는 케이크 먹을 거야. 케이크. 왜냐면 오늘 <laughs> 엄마랑 아빠 결혼기념일이야.
어, 선물 준비했어?
준비했지 나는.
뭐?
비밀이지. 뭐 갖고 싶은데?
아무 상관없어.
응. 나는 나, 나 원하는 거 있어.
뭐야?
오빠 맥북.
진짜로? 바꾼다?
어?
바꾼다?
거짓말이지. 그런 반응을 기대한 거 아닌데. 한슬 엄마랑 아빠 축하해요 해줘 한슬이. 이렇게 한 거야? 꾸벅? 잘 먹네. 지금 밥도 백사십 그램 먹었는데.
어, 아빠가 진짜 꽃, 꽃감도 먹는 거야. 엄마 했으면 엄마 꽃감 안 먹어.
그런 말 왜 하냐? 응. 맛있는 사람 손! <laughs> 귀여워요. 우와, 한슬이 잘한다. 아. <laughs> 한슬이 조심해. 알았어. 어, 머리 쿵할 수도 있어. 조심해.
응.
한슬이, 이거 줘? 이거 아니야? 딸기? 딸기지, 딸기. 에이, 지지, 지지. 에이, 맨날 왜 그래. 한슬이 소망이 보고 싶어?
응.
소망이한테 전화해볼까?
응.
네, 해야지.
응.
기다려봐. 좋아? 소망아, 빨리 받아줘.
아, 바뀌네 할머니다. <laughs> 할머니 보고 싶은 사람 손. 저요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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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너가 해? 한슬이 내려와봐. 그렇지. 엄마 도와줄까? 네, 해주세요. 그렇지. 엄마 도와줄게. 응. 어, 잘하는데 한슬이? 어, 잘한다. 이거 읽어줄까? 뭐야? 두고 가버리네요. 예스, 뭐해? 아! 지금 물장난하고 있었어. 잘 잤어, 한슬이? <laughs> 장 보러 가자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이, 신나. <laughs> 고맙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가자, 일로 와. 한슬아, 일로 와. 어, 어디 가? 일로 와. 물고기 보러 가자. 물고기다. <laughs> 만지는 건 안 돼. 다음에 또 오자. 안녕. 가자 이제. 일로 와. 또 가. 고맙습니다. 한슬이 이거 하나씩 빼서 갖고 와.
엄마 갖다 주세요. 아이고, 우리 한슬이가 집안일을 도와주니까 너무 편하고 좋다.
와. 고맙습니다. 귀여워.
한슬이 오늘 갈치랑 저 목구리 먹자. 어때? 금방 구워줄게.
한슬 먹을 거야? 어, 주세요 해야지, 한슬아.
밥 먹, 꼭 안에 있는 거 먹이면.
그렇지.
아뜨 아뜨.
여기 <laughs> 맛있는 사람. 아, 고마워. <laughs> 잠깐만 앉아. 한슬이 앉아. 앉아, 앉아야 줄 거야. 불빛을 사랑하는 이한슬. <laughs> 이제 가서 자자. 가서 코장하자. 한 번 더 볼까? 네 해야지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한슬이가 잠을 안 잘라 그래요. 한슬아, 엄마랑 코장하러 갈까? 아니야? 엄마랑 코장하러 가자, 한슬아. 싫어? 목베개도 빼라 그러고. 이거 참. 아빠가 재우려고 하니까 아주 대성통곡을 했습니다. 잠자기가 싫대, 한슬이는. 엄마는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. 어, 이 뭐야? 이한슬 멍멍이 네 시에 일어나서 잠을 안 자요. 계속 울었는데 배고프냐고 해서 배고프다고 여기 앉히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. 그쵸? 한슬아, 배고파? 뭐 먹고 싶어?
콧물이 나.
그러니까 감기가 걸렸나?
어?
감기가 밥을 먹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? 아니, 사과가 낫지 않을까? 아니야?
우리 가족 그럼 이거 안 잘 거야? 다시?
그죠.
다시 자 이제. 깎아주면 괜찮을 것 같아.
사과 먹고 엄마랑 아빠랑 다시 코장하는 거야, 알겠지? 먹고 싶지? 네 해야지, 네.
아빠가. <laughs> 한슬이 왜 이렇게 귀여워?
네. 한슬이 앉아야 먹을 수 있어. 어, 머리 쿵해.
한슬이 앉아야 돼. 어, 한슬이 머리콩 하니까 앉아요.
앉아. 그렇지. 하나 더. 이렇게. 고맙습니다 해야지, 한슬아.
고맙습니다, 한슬이 아빠한테.
고맙습니다. 다섯 시 반에 사과를 먹네.
이거 좋은 건데 되게. 오늘 일찍 자야겠다.
아, 난 할 일 많은데. 저 말도 이제 안 통한다. 한슬이는 왜 안 자는 걸까? 어제 밤에도 우리 되게 힘들게 재웠는데.
응. 어제가 제일 안 잤던 것 같아.
그죠? 근데 내가 오빠 막 레슨 갔을 때 엄청 재우기 힘들었다고 했었잖아.
응.
그럴 때 막 이랬어. 그랬었어.
그래?
어.
한슬이가 왜 이렇게 편해졌지? 싶으면 갑자기 이렇게 변해.
어, 맞아. <laughs> 긴장할 틈을 안 주는데, 이한슬?
약간 쉬는 타임을 주나 봐. 일주일 이러고 말겠지. 한슬이 머리가 많이 크고 있나?
한슬이는 안 졸리대요. 계속 엄마랑 놀고 싶은가 봐요. 그치, 그치? <laughs> 응, 한슬이다, 그치? 에이, 안 돼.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. <laughs> 이렇게 놀고 싶었어? 머리 빗는 거야, 한슬아? 한슬이 코장 안 해? 안 할 거야?
한슬아 좀 이제 잠깐 코장.
아, 밖에 밝아지, 밝아졌어. 이거 읽어줘? 네, 해야지.
저희는 친정으로 갑니다. 오늘 저랑 범몽이랑 회사 분과 미팅이 있어가지고 이제 한슬이를 맡기기로 했는데 이제 끝나는 시간이 약간 애매해서 오늘 일 박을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친정으로 가고 있습니다. 범몽이는 지금 놓고 온 짐을 가지러 갔어요. 맨날 다 챙겼다고 생각해도 이렇게 하나 두 개씩 꼭 빼뜨린답니다. 안녕. 한슬이 왔어요. 우와, 귀엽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한슬이 청소기.
우와.
우와, 좋다.
아, 이뻐.
한슬이가 붙인 거 아직도 붙어있어.
붙여놓은 거. 어.
엄마랑 아빠 갔다 온다. 안녕.
네.
이모랑 할머니랑 놀고 있어요.
네.
안녕.
안녕, 빠이빠이.
네.
좋아하는데?
잘 가.
안녕. 이따 보자. 갔다 올게.
다녀오겠습니다.
빠이빠이. 이번몽의 실체. 아, 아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왜 이렇게 신났어?
자유. 자유 부부.
청포도 먹고 싶은 사람 손. 아이, 잘하네. 그러면은 밥 먹기 전에 청포도 세 알만 먹어요. 알았지? 네 해야지. 아유, 이쁘게 대답했어요.
한샤 맛있어?
맛있게 다 먹었어요? 다 먹었어요? 또? 밥 먹어야지. 이제 밥 먹을까요? 네 해야지. 네 해야지. 네. 예. 한슬이 청포도 맛있어요? 예. 대답해야지. 예. 그러면 이것만 먹고 밥 먹어요? 예. 여기 있어요. 뜨겁게 줘서 미안해. 안 뜨거. 어, 먹어봐. 응? 이상하게 먹네. 오줌 싼 거야, 지금. 이 밥은 안 먹고 고기만 먹으려고 그러면 어떡해. 그럼 김 싸서 먹을까? 어? 어, 알았어. 또 먹을 거예요? 네 해야지. 아니. <laughs> 앉으세요. 옳지. 아까 먹을 거예요? 네. <laughs> 고기가 좋아요? 이거 배 어떡하니 이거? 어? 배 이거 어떡해? 아, 이거 어떡하니?
한슬아, 맘마, 응. 아니야, 아니야. 장난이야, 한슬아. 아, 소망아, 장난이라고. 어우, 잘하네, 어우, 잘하네. 어우, 청소기 잘한다.
좋으세요?
어.
안녕!
엄마.
어, 잘 있었어?
왜 이렇게 빨리 왔어?
저녁 먹어야지. 엄마. 어, 엄마. <laughs> 아빠 무릎에서 똑 소리 나요. <laughs>
한슬 머리통.
뭐해 너 지금?
어.
빨리 내려와.
여기 앉아. 한슬이 앉아.
그러니까 아주 할머니 있어가지고 기세등등하구만.
다쳐. 아예 앉아. 자, 하나씩 넘겨봐. 이거. 어? 배고팠어요? 오, 배고팠대.
배고팠어?
어, 배고팠대.
또?
어.
배가 또 고팠어?
엄청 잘 먹네.
한슬이가 잠을 안 자요. 배울라 그러면 화내요. 한슬아 기다려. 거기 만지면 안 돼.
조용, 조용, 조용.
잤다자마자 잠들었어요. 일 분 컷이다, 그치? 도착했어요. 한슬아 일어나. 꿈쩍도 안 해.
안스러.
<laughs> 짜증났어. 숟가락 아. 할아버지 껌딱지.
아, 아빠한테 갈까? 일로 와. 아빠, 아빠가 태워주라.
멍멍이 또 당근 주자. 멍멍아 당근 먹어. <laughs> 한슬아 멍멍이 당근 줘야지. 멍멍이 당근 먹어 해. <laughs> 한 번 더 해봐. 멍멍이 당근 먹어. <laughs> 빨리 당근 줘 한슬아. 멍멍이 당근. <laughs> 오! 오이!
구멍 뚫리겠는데?
그러니까.
우와.
<laughs> 왜 저래?
진짜. <laughs> 소망이가 열심히 먹고 있어. 소망아 여기 있어, 여기. 맛있습니까? 아, 네. 네, 끄덕끄덕.
잘 가. 한슬이 잘 가. 이제 가.
네, 안녕.
한슬이 가. 이제.
안녕.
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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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와. 한슬이 잘 잤어요? 어머한테 왔어요.
입에 뭐가 저렇게 묻었을까?
어, 내가 닦고 왔는데. 그거 열어줘? 네. <laughs> 선루프 열어달라는 애기예요. 눈부시지 않아, 한슬아? 안녕하세요. 고모다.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.
아, 그래?
어, 어리둥절. 그래서 아니 그 그저께지 이제.
아.
어제 그제 어. 아니 아니야.
그 그저께 그때부터 잠을 안 자는 거야.
삼 일 전, 삼 일 전.
잘라 그러면 막 우는 거야.
어.
근데 그냥 울음이 아니라 강성 울음으로 막 울어.
그냥 엄청 세게 그냥 자지러지게.
어, 그냥 잠도 안 자. 맨 처음엔 어디가 아픈가 했어.
어.
그런데 어제는 이제 우리 거기 갔잖아.
응,
근데 낮잠도 어제 엄청 안 잤단 말이야. 한 사십 분밖에 안 잤어, 하루 종일.
응, 응,
원래 한 두 시간, 두 시간 반 자야 돼.
응,
그래서 오늘은 골아 떨어지겠다 했는데 잠을 안 자고 더 우는 거야, 막.
응,
어제 엄청 힘들게 한 한 두 시간 반 만에 엄마가 겨우 재웠어.
응.
그러다가 오늘 아침에도 일찍 일어났는데 아침에 근데 놀면서 보니까 여기 어금니 쪽에 완전 땡땡 부어 있는 거야. 어금니 나오려고. 막 하얗게 살짝 보이고. 근데 막 우리는 진짜 막 이런 적 처음이니까 걱정돼가지고 막 야경증인지 막 어디 아픈 건지.
음.
근데 또 먹는 건 너무 <laughs> 잘 먹고 노는 것도 너무 잘 놀고.
아, 얼음, <laughs> 얼음도 맛있게 먹네?
티밥 먹어요, 티밥.
아, 한슬이가 아빠 하는 법.
해봐. 비한슬이 다이빙하는 법. 네. 응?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했어.
안녕하세요. 해야지.
안녕하세요.
난 씻고 나올게.
<laughs> 응, 할아버지 오셨지? 같이 빼꼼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어, 한다, 또 한다, 또 한다.
또 한다, 또 한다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어, 괜찮지.
위험한데?
한슬이 완전 치팅데이야.
많이 먹는 날이잖아. 막 이런.
여보 단 거 끊었다며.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거 아니야?
어, 여기 완전 딱 자리 잡고 처음으로 아무 말을 안 했어. 일 분 이상. <laughs> 어, 다 먹었어. 어, 새 걸로 바꿔줄까? 알았어.
한슬아, 근데 이거 이따가 고모랑 다 같이 먹어야 돼.
조금만 이따 먹을까, 한슬이?
아니, 하나만 줄까? 하나만?
하나? 어, 그래, 하나만 더 주자.
기다려. 어, 주세요. 아니, 먹는 거 안 준다고 그렇게 우는 거 있어? <laughs> 한슬아 고맙습니다 해야지.
그다음에
<laughs> 와, 오늘 한슬이 완전 특식.
항상 팔 좀 걷고 먹자.
어, 발굴 엄청 잘해. 아, 맛있어? 맛있어서 쿵쿵쿵? 쿵쿵쿵! 맛있어, 맛있어. 한슬이 왜 그래? 왜?
아, 원래 얼른 와 당신.
와,
얼른 와 얼른 와.
고모 생일상.
그래,
한슬이 저거 보고 싶어?
응.
어, 어.
응.
고개 끄덕임이 아주 정확한데?
<laughs>
한슬아, 나온다.
어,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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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이거 뭐야?
오, 신기하지? <laughs> 저거 뭐야? 노홍철 웨이브 알아?
아.
<laughs> 아, 귀여워.
대박.
<laughs> 배 어떡해.
어, 귀엽다, 진짜 귀엽다.
한슬이 고맙습니다.
하나 더?
아, 하나 더?
그래줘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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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나온다.
볼록배 나온다.
한슬이가 진짜 좋아하는 오렌지인데?
우와, 우와.
<laughs>
달려가, 달려가. 아주, 아, 아주 이렇게 웃을 때 귀엽다, 웃을 때.
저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.
언니 냈는데.
안 기다리면 안 줄 것 같으니까 그러지?
<laughs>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예은이 생일 축하합니다. 우와! 우! 박수 쳤어? 우와! <laughs>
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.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.